2학년 심화국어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부터는 이제 온라인으로 만나 뵙게 됐는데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4단원 시작하기 앞서서 저번 시간까지 우리가 배웠던 내용 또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우리가 3단원을 배웠습니다. 3단원 제목은 이제 창의적 사고와 문화활동이라고 해서 박목월 시인의 시, 뭐 산이나 에워싸고, 그리고 이제 그 시와 상호 텍스트적 관계를 가지는 정희성 시인의 저 산이 날더러, 이 두 시를 가지고 뭐 같은 이제 산이라는 제재를 가지고 어떻게 서로 다르게 표현했는지 한번 살펴봤었고, 그리고 이제 현대소설 말을 찾아서 이 소설과 이제 상호 텍스트적 관계를 가지는 뭐 이우석 소설가의 뭐 메밀꽃 필 무렵, 이제 이 두 작품의 배경 묘사가 또 어떻게 다른가, 또 어떤 공통점을 가지는가, 이런 내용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최근까지 본 작품이 이제 극갈래, 이제 살아있는 이중생 각하라고 해서 뭐 인물들의 뭐 특성, 뭐 성격, 그리고 뭐 나타난 언어 관습, 언어 문화, 의사소통 문화 이런 것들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4단원 윤리적 사고와 학문활동이라고 해서 우리 간단히 단원의 길잡이 한번 보면 교과서 156쪽 보면 소단원 1단원 표절과 쓰기 윤리, 그리고 소단원 2단원 저작권과 매체 이용 윤리 하는 이제 이 두 가지 설명문을 가지고 한번 살펴볼 것입니다. 소단원 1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글을 쓰는 데 있어서 뭐 어떤 필요한 윤리가 있나, 그리고 표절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뭐 인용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은 또 무엇이 있는가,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살펴볼 거고, 또 이제 협력적 탐구라고 해서 뭐 협동, 뭐 협력, 뭐 이런 것들을 요하는 뭐 탐구 과정, 뭐 혹은 뭐 활동 이런 거에 있어서 우리는 이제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되나, 어떤 자세가 필요한가, 이런 내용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뭐 이제 소단원 2단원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온라인 수업이 끝나고 이제 다시 만났을 때 한번 살펴볼 텐데, 이 내용들은 뭐 저작권을 가지고 뭐 이 저작권을 갖다가 뭐 어디까지 뭐 인정할 것이고 또 어디까지 또 보호를 할 것인가, 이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또 왜 우리 시대가 지금 인터넷 사용이 거의 대한민국 전 국민이 다 사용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뭐 일상화되어 있고 대중화되어 있는데, 뭐 이러한 인터넷 사용에서 나타나는 뭐 저작권 침해 사례 뭐 이런 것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이런 것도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또 이제 소단원 2단원 같은 경우는 1단원이 협력적 탐구를 살펴봤다면 2단원은 이제 비판적 탐구라고 해서 이런 저작권 사용과 관련된 내 생각, 내 주장 뭐 이런 것들을 정리해보고 보는 이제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학습 목표 먼저 살펴보면 쓰기 윤리 위반 기준과 쓰기 윤리의 중요성을 명확히 이해하고 또 책임감 있는 태도로 글을 쓸 수가 있다 하는 첫 번째 학습 목표 있고, 이제 두 번째 학습 목표 한번 읽어보면 공동 연구 과정을 이해하고 문제 해결 과정에 협력적이고 비판적으로 참여할 수 있다. 우리가 뭐 다 같이 뭐 문제 해결하는 데 있어서 그 과정에 있어서 뭐 협력적이고 뭐 비판적 이런 태도로 같이 뭔가 다 같이 문제 해결을 하고 또 탐구를 하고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 학습 목표 한번 살펴보면 매체 이용 윤리를 이해하고 <clears throat> 매체 이용이라 하면 우리 뭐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SNS라든지 뭐 포토샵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뭐가 있을까? 뭐 영상 편집, 뭐 전송, 뭐 이런 것들. 이런 매체를 사용할 때 어떤 윤리가 필요한지 이해하고, 그리고 이러한 다양한 매체 자료를 이용해서 소논문을 작성할 수 있다 하는 이 세 가지 학습 목표 이번 단원에서 우리가 목표로 잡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57쪽으로 넘어가서 짚어보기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표절과 쓰기 윤리라고 해서 표절은 타인의 연구 성과를 적절한 출처 표시 없이 무단으로 사용하는 대표적인 연구 윤리 위반 행위로 연구 윤리 위반 행위. 표절을 통해 완성된 논문이나 보고서는 아무리 가치 있는 연구 내용을 담고 있더라도 그 성과를 인정받을 수가 없다. 그러므로 학술 논문이나 보고서를 작성하여 타인과 학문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는 연구자로서 지켜야 할 쓰기 윤리의 기준과 표절 방지를 위한 올바른 인용 방법에 대해 잘 이해해야 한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연구 위반 행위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 뭐 표절을 비롯해서 뭐 위조, 뭐 변조, 뭐 저자 표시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내용들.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 성과를 인정받을 수가 없다. 아무리 가치 있는 내용을 담고 있더라도 인정받을 수 없다. 그러므로 이제 이 쓰기 윤리의 기준과 표절 방지 위한 올바른 인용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저작권과 매체 이용 윤리라고 해서 인터넷이나 누리소통망 서비스, SNS와 같은 이러한 디지털 매체의 대중화는 이를 이용한 표현과 소통의 자유를 크게 확장시켰다. 이러한 디지털 매체가 대중화되면서 이 표현과 소통의 자유는 확장이 됐다. 이 대중화로 인한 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장점 혹은 뭐 편익. 그러나 이 복제, 편집, 전송 이런 것 같은 디지털 기술 발달로 인해 저작권 침해와 같은 피해 가능성 또한 크게 높아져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다. 아까 이러한 디지털 매체가 대중화되면서 표현과 소통의 자유는 이제 커졌지만 저작권 침해와 같은 이런 이제 부작용도 같이 생기게 됐다. 이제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작권 침해와 같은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저작권 침해와 같이 무분별한 매체 이용에 따른 피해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그 다음에 매체 이용 윤리를 준수하는 이러한 태도를 지녀야 한다는 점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 협력적 비판적 탐구라고 해서 일정한 주제에 대해 공동으로 연구를 진행할 때에는 그러니까 내 혼자만 이렇게 연구를 하는 게 아니고 여러 명이랑 다 같이 뭔가 협력적으로 연구를 할 때, 공동으로 연구를 진행할 때 자신의 역할에 대해 잘 알고 이제 책임감을 지녀야 함은 물론, 이런 것은 물론 타인의 견해를 비판적으로 수용하는 태도를 지녀야 한다. 뭐 독선적, 독단적 태도뿐만 아니라 타인의 견해에 대한 무조건적인 동조나 수용 또한 협력적 연구 진행을 방해하여 공동의 목표 달성을 어렵게 하고 문제 해결 과정의 창의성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는다.
뭐 다 같이 뭔가 공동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뭐 내 생각만 무조건적으로 독단적으로 밀고 나간다든지, 뭐 혹은 아예 내 생각은 없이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그냥 무조건적으로 따른다든지 하는 그냥 이런 극단적인 이런 태도는 전혀 공동 목표 달성에 이익이 되지 않는다 하는 점. 그래서 필요한 자세가 협력적이고 비판적인 자세 두 개 다가 이제 공동 연구에서 필요하다 해서 한번 필기를 한번 해보면 여기다가 적어볼게요. 성공적으로 이런 공동 연구를 하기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한가? 공동 연구를 위한 요건 네 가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연구자가 맡은 역할과 책임을 명백하게 기술해야 한다. 그다음에 두 번째, 공동연구 전 과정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야 한다. 그다음에 세 번째, 이러한 높은 수준의 협력과 의사소통이 되도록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된다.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공동 연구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이, 연구자들이 서로 신뢰하며 또 협력하고 하며 공정함과 책임감. 이렇게 네 가지를 참고를 해서 성공적으로 공동 연구를 이끌어야 한다. 이러한 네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될 때 성공적으로 공동 연구를 진행할 수가 있겠다 하는 점 필기를 해두시고 그래서 지금까지 일단 본격적으로 이제 설명문에 들어가기 앞서서 요 앞에 단원 길잡이에서 내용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요 성공적인 공동 연구를 위한 요건 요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셔서 과제를 제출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